자, 오늘은 예배가 주는 복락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두 가지 종류의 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처음 이렇게 오면은 제일 먼저 어떤 문을 만나게 됩니까? 예, 자동문을 <laughs> 만나게 되죠. 자동문이 어떻게 열립니까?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열려요? <laughs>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이렇게 열리는 것을 우리는 무슨 문이라고 그래요? 여닫이 문이라고 그러죠. 열고 닫는다 해서 여닫이 문이라고 그러고, 우리 교회 처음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그 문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처럼 이렇게 열리잖아요. 이거는 미닫이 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밀면 열리고 그리고 닫으면 닫는 미닫이 문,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중간에 이렇게 문은 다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했습니다. 미닫이 문으로 그렇게 했고, 그리고 어떤 부서실로 들어갈 때는 여닫이 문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7절 말씀에 나오는 그 문은 어떤 문일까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그랬는데, 여러분, 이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문은 어떤 문을 말하는 것일까요? 여닫이 문을 말하는 걸까요? 미닫이 문을 말하는 걸까요? 도대체 어떤 문이길래 계속해서 머리에 문을 자꾸만, 문에 머리를 자꾸만 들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본문에 나오는 문은 여러분, 옛날 성벽에 있는 성의 문, 혹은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는 그런 성전 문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화나 그림 같은 데서 많이 보셨겠지만, 여러분, 성전이나 성의 문은 아무나 들락날락 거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성의 성문은 큰, 두껍게 돌문 같은 걸로 이렇게 만들어서 도르래로 연결해서 성문을 이렇게 열 때는 많은 병사들이 이렇게 줄을 당겨가지고 그 문을 열거나 혹은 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라는 말은 여러분, 이 크고 두꺼운 문을 빨리 열라는 뜻입니다. 크고 두꺼운 문을 많은 사람들의 힘을 합해서 열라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성문을 열어라, 성전문을 열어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성문을 열 때, 여러분, 성문을 내릴 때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는 개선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위풍당당하게 승전가를 불러가면서 그 큰 성전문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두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반대의 경우죠. 성을 이렇게 잘 지켜야 할 터인데 전쟁에서 성을 빼앗기게 되면 누구한테 문을 열어야 됩니까? 상대방 적군의 장군에게 문을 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성이 함락되면 장군이 들어갈 수 있도록, 상대방의 적군의 상대방의 장군이 들어갈 수 있도록 성문을 열어라! 그러면은 그 모든 성문을 활짝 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하신 것은 이 두 가지 의미가 다 내포되어 있는 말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서 승리의 하나님, 영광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영접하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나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고 나 자신을 완전히 포기하고 완전히 나에 대한 주도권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다 맡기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1절부터 6절까지 나오는 하나님이 소유하신 모든 것들을 다 너희에게 주겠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마음의 문을 열고 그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의 마음의 주인님으로, 내 인생의 주인님으로 영접하면 우리의 주인님이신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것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요약해 보면 마음 문을 열고 주를 영접하라. 그러면 주님의 것이 다 너의 것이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전심으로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쑥 들어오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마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벌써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성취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사무엘하 6장 말씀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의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겨가는 그런 모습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에 여호와의 법궤가 어디에 있었느냐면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어요. 이 아비나답 집에서 있던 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이 다윗성으로 옮기기 위해서 처음에 다윗이 어떤 방법을 사용했느냐면 한 번도 사용해 보지 못한 수레를 이용해서 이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려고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원래 율법으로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틀린 말이죠.
반드시 레위 사람들의 어깨에 메고 이 언약궤를 옮겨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다윗은 열심히 특심해서 조금 오버한 거예요. 좀 선을 넘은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가 기쁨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명하지 않은 일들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한 번도 사용해 보지 못한 아주 좋은 수레를 준비해 가지고 이 법궤를 옮긴다면 하나님께서 즐거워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언약궤를 이게 데리고 가던, 싣고 가던 소들이 놀래가지고 이렇게 탁 이렇게 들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언약궤가 흔들리잖아요. 그것을 누군가가 이렇게 딱 손으로 잡았단 말이에요. 그게 누구예요? 웃사죠. 웃사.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해버리고 만 거예요. 웃사가 즉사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어겼다. 그래서 아, 이거 하나님의 뜻이 아니구나 생각하고서 여러분 서둘러서 이 언약궤를 어디로 옮겼느냐면 오벳에돔의 집에 잠시 잠깐 임시처소로 옮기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언약궤가 잠시 잠깐 임시처소에 있었던 그 오벳에돔 집에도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잠깐 임시처소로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벳에돔에게 하나님께서 풍성한 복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이번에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대로 레위 사람들로 하여금 법궤를 어깨에 메고 다윗성으로 옮겨오는데, 여러분 여섯 걸음마다 여섯 걸음 옮길 때마다 제사를 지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무슨 이렇게 시위를 할 때 3보 1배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렇죠? 세 번 걷고 한 번 뭐 하는 거예요? 엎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6보 1제를 했습니까? 여섯 걸음 걷고 한 번 제사를 지내고, 여섯 걸음 걷고 한 번 제사를 지내고. 여러분, 그러니까 언약궤가 그렇게 해서 다윗성에 도착했을 때에는 다윗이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백성들과 양식을 나누면서 하나님 앞에 크게 영광을 돌려드리게 되는 거예요. 전심으로 드리는 제사, 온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개선장군으로 환영하며 나의 주인님으로 지금 다윗이 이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승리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구한말의 흥선대원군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정책이 뭡니까? 쇄국정책이라는 거 생각나잖아요. 문을 닫아 거는 정책이었습니다. 왜 조선의 문을 완전히 닫아 걸고 외교적으로 스스로 고립되었습니까?
500년, 조선왕조 500년 동안 이어온 조선의 전통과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서양 열강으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지켜내자, 뭐 이런 뜻으로 쇄국 정책을 폈던 것이, 여러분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안으로는 폐쇄적인 유교 질서로 인해서 썩어 곪아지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 밖으로는 여러분 서양 열강의 강력한 힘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문을 닫아 걸어서 해결되는 문제는 거의 없습니다. 인간관계에서도 남에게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의 마음의 문을 닫아 걸면 닫힌 마음의 문 때문에 안으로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자책하며 무너지고, 밖으로는 이상한 사람이 되어서 그 누구도 다가오지 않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닫으면, 우리의 마음의 문을 닫으면 질식해서 스스로 죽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먼저 마음의 문을 열면 어떻습니까? 마음의 답답한 공기가 환기가 되면서 새로운 분위기, 새로운 마음가짐, 새로운 결단을 하면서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내가 틀렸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꾸만 자기 자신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또 본받을 만한 사람들이 생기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도전받고 또 좋은 영향을 받아들이게 되고 나의 여러 가지 것들이 바뀌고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문을 먼저 연다라는 것은 그래서 매우 중요한 것이에요. 특별히 여러분, 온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나의 닫힌 마음의 문을 열게 되면 그냥 단순히 도전받고 좋은 영향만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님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것이 다 나의 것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여서 말씀으로 주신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 말씀이 먼저 마음으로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으로 이 말씀이 먼저 믿어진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말씀에 대한 그 확신 때문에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말씀에 대한 그 확신 때문에 세상과 사람에 의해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상태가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말씀에 대한 확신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불안하고 기도하면서도 초조하고 그런 적 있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마다 하나님 내 마음속에 주인님으로 찾아와 주셔서 말씀이 능력 있게 역사하는 것을 보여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생동감 있게 내 안에서 역사하게 되면 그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말씀이 실현되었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지. 그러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지금 걷고 있는 이 광야의 길이, 이 아골골짜기의 길이 하나의 과정으로 느껴짐으로 말미암아 기꺼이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가 앞에 우리가 2024년도 1년 동안 숨가쁘게 달려오고 걸어왔는데, 여러분, 우리의 걸음걸음 하나님께서 은혜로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다 성취해 주셨던 것처럼 다가오는 한 해도 여러분 말씀으로 잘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레교회 2024년도 표어가 뭔지 아십니까? 올해 24년도 올해 이보다 더 큰 일을 보이리라. 이보다 더 큰 일을 보이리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이보다 더 큰 일을 내게 보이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설교를 할 때 우리는 4층에 있었어요. 3층으로 내려올 것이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상상도 못했던 일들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임직자 9명이나 세웠어요. 예. 그건 작년 이맘때에 우리가 계획했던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올 한 해를 하나님께서 지나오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믿음의 동역자들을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여주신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담대하게 그 말씀 믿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그 걸음걸이를 나아갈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바쁘고 분주하고 해야 할 일이 많을 때, 여러분, 하나 사람들이 예배부터 빠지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 제일 먼저, 제일 힘들고 어렵고 바쁘고 분주할 때 제일 먼저 예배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게 되면 그 마음을 통하여서, 열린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셔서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어떤지, 우리의 모든 형편이 어떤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여러분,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들 많이 있지만 그 중에 많으면 많을수록 가장 좋은 것, 예배가 여러분 많으면 많을수록 가장 좋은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우리의 마음의 문이 하나님께 더 활짝 열리게 되고, 더 활짝 열린 그 마음의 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더 크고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한번 더 읽어보는데, 제가 7절을 읽으면 여러분들은 8절을 읽으시고 제가 9절을 읽으면 여러분들은 10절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문을 열게 되면 하나님은 강하시고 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승리가 우리 안에 쑥 들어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향하여서 마음의 문을 열게 되면 하나님은 영광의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찬란한 광채를 비춰주시고 그 광채로 인해서 우리 어두웠던 부분이 찬란하게 빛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것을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문을 열면 영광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으로 쑥 들어오신다. 근데 여러분, 마음의 문을 닫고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성령님을 모시지 않는다면 그때부터는 내 안에서 계속해서 썩은 내가 진동하게 되는 거예요. 욕심이 계속 자라고 자라다가 나중에는 썩어서 부패하게 되고, 이기심이 암덩이가 되어서 모든 것을 다 망하게 해버리고, 교만함이 내 안에 모든 것들을 다 무너뜨리게 되는 것이, 마음의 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왕, 나의 주인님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영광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